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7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7절로 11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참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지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요. 너희들 어째서 광야에 나갔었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닌 거 안다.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들이냐? 그 사람들 왕궁에 있다. 너희들 어째서 나갔느냐? 선지자를 보러 나갔냐? 맞다. 세례 요한 그 선지자 맞다. 아니, 선지자보다 더 큰 자다. 선지자보다 더 큰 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놓고서 희한한 말씀을 하세요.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서 준비하리라. 이거 메시아에 대한 예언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메시아의 앞길을 예비할 사자, 그가 세례 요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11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여자가 낳은 자는 모든 사람들보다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도 그보다 크니라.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세례 요한이 가장 크다면서요. 그런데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세례 요한보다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비밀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어떤 임무를 띠고 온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앞길을 예비하러 온 사람이에요. 메시아를 맞을 준비를 하고 메시아가 이 땅에서 활동하도록 그 준비를 해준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구약 시대의 마지막 인물이에요. 가장 큰 자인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길을 닦은 사람이니까.
가장 큰 자인 거예요. 그런데 천국에 있는 자들은 다 세례 요한보다 크대요. 왜요? 지금 천국에 있는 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직 정확히 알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 메시아에 대해서 예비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구약의 모든 사람들보다 가장 크지만 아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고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체험한 사람들이에요. 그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다 세례 요한보다 큰 거예요. 여러분, 이걸 바꿔 말하면요, 저와 여러분도 세례 요한보다 큰 자입니다. 물론 이 당시의 세례 요한보다요. 아직 천국 가기 전에 이 당시의 세례 요한보다 우리가 더 커요. 물론 하나님께 충성된 자가 이제 천국에 갔을 때는 또 얘기가 다르겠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예수님의 시대가 도래했을 때 이전까지의 모든 사람보다 가장 큰 자였던 세례 요한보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저와 여러분이 더 큰 자입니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구원받지 못할까 어쩔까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의 구원은 너무나 확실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겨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큰 자인 거예요. 여러분, 이 구약시대의 사람들은요, 약속은 받았어요. 약속은 받았지만 아직 그 죄사함의 그것들 약속이 아직 지불이 안 된 상태인 거예요. 지불 보증만 돼 있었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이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지불이 끝났어요. 계산이 끝났어요. 우린 빚쟁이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크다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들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과 그 십자가 사건으로 다 천국에서 큰 자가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뭐 지금도 우리가 이제 천국 가서 세례요한 만나면 당신보다 내가 더 커, 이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만 이 땅에서 그렇단 얘기예요. 이 땅에 있을 때의 세례 요한보다 이 땅에 있는 지금의 우리들이 더 큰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로 아니까, 예수님을 바로 믿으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능력, 우리의 구원, 우리의 생명, 우리의 소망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단단한 믿음, 굳게 주님 붙잡고 나가는 믿음, 그런 믿음 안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부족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들이 많은 저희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으시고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으셔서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도, 이 땅에 있던 세례 요한보다도 더 큰 자라 말씀하시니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절대 뺏길 수 없는 것이고 너무나 분명한 것임을 이제 분명히 믿습니다. 분명한 믿음 안에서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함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